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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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안녕하세요. 저 지금 설화문화전 여기 전시 와 있거든요. 이제 들어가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설화문화전의 스킨닉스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스킨이라는 영어 단어를 반대로 비추게 되면 스킨닉스라는 단어가 되는데요. 올해 8회째 개최하는 설화문화전은 전통을 재해석해서 새로운 도약을 시도하는 전시라고 하더라고요. 이날 방문 인원도 정말 많고 유명 패션 블로거분들과 뷰티 블로거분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우선 1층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설화수의 대표 상품인 자음수병을 DP해 놓았는데요. 이 자음수병은 구름을 형상화시켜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구름의 아래세상과 윗세상의 경계를 표현했다고 하더라고요. 건물의 층마다 사운드가 다르게 들려서 그것 때문인지 뭔가 더 신비로운 느낌이 느껴졌어요. 사람들은 먹고 싶은 거 참고, 사고 싶은 거 참고, 가고 싶은 데도 참으며 행복하지 않다고 말한다. 행복은 찾으면 찾을수록 나오는 부모님의 응? 짜잔! 흰머리 같은 것인데. 그리고 이번에는 설화수 제품의 상자를 하나하나 쌓아놓은 걸 볼 수 있었는데요. 이건 어떻게 보면 벽으로 보여서 양쪽을 구분 짓는 걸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상자를 빼게 되면 오히려 양쪽을 연결해주는 매개체 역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4층에는 다른 조명 없이 작품들에게만 집중적으로 조명이 있는 층이었는데요. 비주얼 아티스트 그룹인 비주얼 로직의 신선한 작품을 볼 수 있었어요. 갑자기 빛이 단절되면서 오로지 청각과 후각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층이더라고요.
그리고 3층. 3층은 4층의 암흑의 세계, 즉 이상한 나라에서 출구를 찾은 듯 아름다운 오브제 설화의 꽃밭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설화의 꽃밭을 찾게 되면 우리는 다시 기쁜 마음으로 일상을 마주하게 됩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저는 설화문화전을 다 둘러봤고요. 재밌고 신기한 게 많아서 여러분들도 한 번쯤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설화문화전은 설화갤러리에서 이번 연도 마지막 날까지 보실 수 있고요. 많이 많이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금방 또 오도록 할게요. 안녕!